네, 대표적인 대학 입학시험 SAT 또 ACT 시험입니다. 최근 들어 이들 시험을 반영하는 대학들이 빠른 속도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학력을 평가하는 데 부족하다는 지적입니다. 하지만 저소득층 학생들에게는 불리하다는 비판도 많습니다. 이삼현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UC 계열 대학들이 대학교 입학사정 기준에서 SAT와 ACT 점수를 제외하는 방안을 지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UC 버클리와 UC 산타크루즈 총장들도 SAT와 ACT를 제외하는 것을 찬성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캐렌 크라이스트 UC 버클리 총장은 SAT와 ACT는 부모 소득과 인종에 상당한 영향을 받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이러한 시험을 제외시키면 저소득층 자녀들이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신티아 라리베 UC 산타크루즈 총장도 SAT와 ACT 시험을 입학 사정 기준으로 하는 것에 대해 반대하는 입장을 확실히 했습니다. 이러한 시험들은 교육 시스템의 불평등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UC 입학에 필요한 과정의 내용과 밀접하게 연결된 시험을 도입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SBS 이삼현입니다.